야! 됐다. 북한이 미사일을 쏘면 레이더로 누가 막 관측하고 있을 거 아니야, 군대면은. 그 관측하는 간부가 존나 뛰어와서 타격 쐈답니다 하고 그 방송이 터진 거야. 군대 있을 때 제가 실제 상황을 한번 울려본 적이 있었거든요. 제 친구들이나 제 주변에 있는 형들 같은 경우는 군대를 이미 일찍 갔다 왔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막 연평도 포격 사건인가 이럴 때 실제상황 울릴 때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군대에 계셨던 형님들이 이제 항상 하시는 말이 있어. 군대 도중에 실제 상황이 터지면은 아무리 진짜 뭐 평화롭게 이렇게 생활한다고 할지언정 애들이 밥을 먹다가도 막 손을 덜덜덜 떨고 유서 쓰고 5분 대기 24시간 동안 군장서 이렇게 대기했다는 썰을 들었어. 그래가지고 아 근데 진짜 엄청 무섭겠다. 군대 도중에 실제상황 터지면 어떤 느낌일까 했는데 터진 거죠. 언제였냐면 이게 그때 울릉도 포격했었을 때가 있었었거든요. 진짜 평범한 도발이 아니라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었던 사건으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이게 왜 기억이 남냐면은 우리가 한미연합 훈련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심지어 우리가 어떤 훈련을 하냐면 실제 전쟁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그 훈련 기간이었어. 별거 없어요. 그냥 진짜 전쟁 시뮬레이션을 돌리다 보니까 갑자기 뭐 하면은 우리가 매뉴얼 따라 해가지고 그 돌발 상황에 우리가 대처를 하는 거야.
화생방 경보 발령
네, 보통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훈련을 받으면은 단독 군장을 차고 있습니다. 항상 상황이 딱 발령이 되면은 그 훈련이 끝나기 전까지는 군모, 군장, 탄띠, 방독면 가방, 방독면 화생방 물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항상 끼고 있어요. 금요일 아침쯤에 딱 출근하고 난 다음에 아 이제 빨리 상황 하나 터뜨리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막 이랬어. 근데 이제 찌라시에 의하면은 뭐 몇 시에 터진다 뭐 이런 찌라시들이 들려요. 보통 상황을 터뜨리면 정각에 터뜨리니까 한 8시 50분쯤에 미리 컴퓨터 모니터를 다 꺼. 그리고 달려나갈 준비를 해. 그리고 지휘통제실에서
행정반에서 전파드립니다.
하기 전에 마이크를 키게 되면은 묘하게 잡음이 섞여 나와. 그 백색 노이즈가 있거든. 아 얘네 지금 상황 터트리려고 하나 보다. 그 느낌이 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 했는데 갑자기
훈련 종료. 전 장병들은 단독 군장을 해체하고 총기 강건을 실시할 것.
에? 아침에? 갑자기? 마지막에 뭐 하나 하고 이제 끝내야 되지만 안 하고 끝내면 우리야 좋아. 제가 근무했던 게 공보정훈이잖아요. 공보정훈은 무슨 일을 하냐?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어서 정훈 교육도 준비하고 우리 비행단 관련해서 보도기사 같은 게 나면은 그런 거 스크랩 해가지고 인트라넷 홈페이지에 올려가지고 우리 이런 기사 났어야 하는 대외보도 같은 것도 하고 막 이렇게 뜬단 말이야. 그래서 원래 우리가 훈련을 제외하고는 보통 항상 TV로 뉴스를 틀어놔요. 야 훈련 종료했으니까 TV로 뉴스 틀어. 그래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딱 틀었어. 갑자기 울릉도 공습경보가 열렸다는 거야. 어? 저거 뭡니까? 야 저거 한미연합 훈련 한다고 저거 미사일 쏜 거 아니야? 하자마자 갑자기 백색 소음이 들려. 어? 뭐야 훈련 끝났잖아. 근데 그 작전 장교님께서 목소리가 되게 어떤 톤이냐면
훈련, 훈련, 되게 더빙 톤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단 말이죠.
근데 목소리가 떨려.
실제상황, 전 장병들은 단독 군장 착용 후 내적 군기를 유지할 것.
그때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요, 본능적으로 여기부터 여기까지 소름이 싹 돋아. 진짜 잘못됐다. 내적 군기는 이제 심적으로 군기를 잘 다지고 있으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너네 긴장 잘 타고 있어라 이런 소리란 말이야. 근데 그러래. 그래서 우리가 에이 설마 훈련 상황인데 실제 상황으로 잘못 말한 거 아니야? 다시 백색 노이즈.
실제 상황, 실제상황. 전 장병들은 강권했던 총기 다시 불출하여 소지하고 있을 것.
와, 이거 됐다. 우리 보통 이제 사무실에서 간부님 장교 한 명씩 차출해가지고 지휘통제실 벙커에 들어가 있는단 말이야. 그 지휘통제실에서 있던 분이 갑자기 차 타고 와. 야! 됐다. 구라 안 치고 훈련을 딱 하려고 상황 주려고 했는데 북한이 미사일을 쏘면 레이더로 누가 막 관측하고 있을 거 아니야, 군대면은. 그 관측하는 간부가 존나 뛰어와서 타격 쐈답니다 하고 그 방송이 터진 거야. 우리는 핸드폰이 없잖아. 제일 먼저 한 게 주무관님한테 부탁을 했어. 핸드폰 한 번만 빌려달라고. 그래서 전화를 했어. 엄마 그 뉴스 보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못 봤는데 우리 아들 왜? 아 근데 우리 아들 쉬는 날이야? 그러니까 어머니 그 북한에서 미사일을 쐈는데 지금 실제 상황이 터졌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저녁에 연락 안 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라고. 왜냐면 엄마랑 하루에 한 번씩 문자나 전화를 꼭 주고받았어. 근데 이제 내가 문자나 전화를 안 받으면은 걱정하셔. 혼자 산지 꽤 됐다 보니까 <laughs> 연락이나 문자 안 받으면 죽은 줄 알아. 근데 이제 문제는 뭐가 있냐. 어제 제 마투임이 당직 근무를 서고 난 다음에 오늘 당직 오프야. 우리는 당직 근무는 밤샘 근무를 하기 때문에 훈련이어도 당직 오프를 내준단 말이야. 밤을 샜잖아요. 그냥 몸이 녹초가 돼서 자고 있었어. 그러니까 간부님한테 물어봐. 혹시 철수 깨웁니까? 우선 철수 깨우지 말아봐. 예 알겠습니다. 인사행정처에서 전화 오면은 그대로 행동하자고. 근데 내가 나중에 들어보니까 어디까지 생각을 했었냐면 실탄 나눠줄 생각까지 하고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laughs> 비상이었던 거지. 다시
실제 상황, 실제상황. 비상소집 응소할 것.
이게 터지면 뭐냐면 위치가 어디에 있던 간에 1시간 내로 군부대로 튀어나와서 그 비상소집에 응소 버튼을 눌러서 응소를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우리가 훈련으로밖에 안 해봤잖아요. 근데 훈련으로만 받았던 비상응소가 실제로 걸린 거야. 그 인행처에 전화를 했지. 비상소 소집 이거 실제 상황 맞습니까? 어 맞아. 그럼 저 당직 오프자 어떡합니까? 깨워. 당장 데리고 와. 예, 알겠습니다. 필승. 딱 끊었어. 마투임 있는 대로 갔어. 진짜 코를 골면서 자고 있어. 아직 깨우기가 존나 미안한 거야. 진짜 얘가 가뜩이나 훈련에다가 야기방 훈련까지 하고 당직까지 했는데 진짜 개 피곤할 거거든. 철수야. 왜 그러십니까? 너 출근하래. 무슨 일이십니까? 무슨 일이십니까? 실제 상황 터져가지고 진짜 북한이 미사일 쐈대. 그래서 비상 소집 응소 가야 돼. 그러니까 개빡이 쳐가지고 아이 이러면서 일어나는 거야. 얘가 좀 인상이 험악하게 생겼거든요. 얘가 처음으로 내 마투임으로 온다고 했을 때 걔 얼굴 보자마자 처음으로 한 다짐이 그거였어. 얘랑 절대 친하면 안 되겠다. 왜냐면 친하면 한 대 맞을 것 같았거든. 심지어 크로스핏 했다 보니까 애가 몸이 울퉁불퉁해. 근데 그런 애가 앉아가지고 하면서 욕을 하니까 내 입장에서 됐다. 철수야 화내지 말고. <laughs> 뭐까지 갔었지? 아, 말년병장 얘가 한 명 있었어요. 걔가 실근무일이 그 훈련이 마지막 날 훈련이었고 그 다음날 휴가를 나가서 저녁 전까지 장기 휴가를 결제를 받아놨었어. 근데 얘는 문제는
실제 상황, 실제상황. 전 장병 및 군무원 분들은 대기해야 되니까 출타 제한.
갑자기 이제 조용했던 군부대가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해. 왜? 이 휴가가 잘렸잖아. 그러니까 얘가 <laughs> 이러면서 와 진짜 죽여버릴 거야, 진짜 다 죽여버릴 거야 말하면서. 그 와중에 부사관 간부님 여자분이 계셨는데 그 간부님은 훈련 끝나고 휴가를 또 쓸라 했었어. 놀러 가려고 펜션 같은 걸 예약을 했단 말이야. 근데 그 간부님도 이제 서서 일하시거든요. <laughs> 이러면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어? 무슨 일 있으십니까? 나 방금 펜션 취소하고 오는 길이다. <laughs> 또 다른 부서에 있는 사람은 이미 해외여행 출국 허가서를 다 단장님한테 결제를 받아가지고 해외여행을 기획하고 있었음, 가족끼리. 근데 이제 거기도 <laughs> 된 거야. 그래서 그 간부님 출타 제한 딱 뜨자마자 우리 사무실 오셔가지고 커피 탁 턴 다음에 야 담배 피러 가자 에이씨 이래가지고 <laughs> 바로 항공사 전화해서 비행기 그랬었죠. 제가 이제 실제 상황 터지면서 느낀 건데 말년병장 애들 보면은 아 맨날 하는 일도 시원찮고 느릿느릿하고 뭐 하는 거 없어 보이잖아. 군기랑은 굉장히 거리가 멀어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 상황이 딱 터지잖아요. 애들 눈빛 자체가 바뀌어요. 말년병장 패시브거든요. 눈을 반만 떠요. 야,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딱 실제 상황 터지면서 눈이 갑자기 번뜩 떠. 그리고 보통 총기 불출할 때 일렬로 촥 서야 되는데 막 줄 서면 애들끼리 잡담하고 이런단 말이야. 일렬로 탁 서고 가만히 있어. 실제 상황이 딱 터지잖아. 애들이 평상시와 보인 것과 다르게 잽싸게 행동하고 잽싸게 움직여가지고 걱정을 항상 했거든요. 우리끼리 막 늘 하는 말이 있어. 야, 이 정도의 우리 병장애들 군기면 나중에 전쟁 터지면 다 죽어버린다고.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약간 뽕에 취했어. 뭔가 뽕이 확 들어오더라고. 실제 상황이 터지니까 뭔가 무섭고 소름 돋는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뭔가 뜨거워지는 게 있어. 그게 있음 진짜. 아 그래서 그렇게 실제 상황 터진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미사일은 내가 알기로 계속 날랐던 걸로 기억하거든. 미사일 레이더 관측하는 애들이 24시간 근무 서고 막 이랬었어 막. 근데 다행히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별일 없어가지고 실제 상황 공습경보 해제하고 이랬죠.